아이돌의 매력을 파헤치는 팩터뷰의 MC 준입니다. 올여름 상큼기수200% 6급상가로 돌아온 베리굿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팩트인스타 시청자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끝, 끝. 베리굿. 안녕하세요. 베리굿입니다. 네. 네. 언제 제일 맛있는 줄 알아? 지금이 제철이래 올 여름이 더. 가는요올 여름이 되게 더웠잖아요. 그래서 뭔가 시원한 느낌으로 들고 왔고요. 그리고 또 저희 베르고시 굉장히 풋풋한 그런 사과 같은 이미지를 갖고 있어서 네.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독성 강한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 사실 중국성이 굉장히 강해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입에서 맴돌 정도로. 한번 들으면 까먹질 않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오랜만이에요, 그쵸? 그렇죠? 렇 네. 여기 잊어버리지 않았죠? 아니 아니, 온다고 약속해놓고 이렇게 오랜만에 오기 있으니까. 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니, 1년 3개월 만에 컴백했죠. 네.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아. 네. 정말. <laughs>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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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인간극장이 되버렸는데 이제 <laughs> 컴백했잖아요. 컴백했지 않습니까? 진짜 <laughs> 좋아. 아니, 그때보다 살들이 다 빠진 것 같아요. 맞다. 다이어트 엄청 열심히 했죠. 의상도 그렇고, 네. 막 이렇게 딱 달라붙고 이런 게 아니어서 좀 방심하고 있었던 네. 시기였고. 음... 지금 좀. 저희끼리 다이어트를 으쌰으쌰해서 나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컴백 당일에 정말 대단하게 실검 1위에 <laughs> 올랐고요. 우리가 네. 네. 뿐만이 아니라 유지까지 했어요. 그쵸? 죠 맞아요. 맞아요. 아... 그이에 같이 계셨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날 쇼케이스때 갔습니다. 아, 너무 보기 좋았어요. 진짜, 자 멋있어요. 우리 앨범에서 멤버들이 각각 강추하는 수록곡들이 있나요? 있죠. 있죠. 어, 자신 있게 우리 조연이 말맞는데 어떤 음, 곡을 하나요? 아 어, 저는 약간 올드한 스타일을 좋아해가지고. 네, 저희 슬롯이에요 <laughs> 네, <laughs> 올드한 스타일 좋아해서요. <laughs> 네. 저희 노래 중에 미안해 언니. 인트로부터 끝내줍니다. <laughs> 죽어요. 노래 오, 들으면. 죽어요. 아우 네, 아우 저는요, 두 번째 거의 타이틀이랑 마찬가지우곡인데우멜로우우 아. Oh, 라는 노래가 너무 좋죠. 짱입니다. 자랑 좀 해주세요. 그... 언니 외운 거 있잖아요. <웃음> 맞아요. 니 <laughs> <laughs> 버튼 누르고 나오잖아요 말해주세요. 네. 안드레아스 오버그 작곡가님의 <laughs> 멜로우 멜로우 곡입니다. 쇼케이스 때 기자회견 그걸 하잖아요. 근데 네. 이제 제가 진짜 그 작곡가님 성함이 도저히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손바닥에다 이렇게 적어가지고 하는데 또 잊어버려. <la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웃음> 다시 거거든요. 왔어요 거기서. 네. 귀여웠어요. 아, <laughs> 아무튼 저희 멜로우 멜로우 짱이니까 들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혹시 살짝 무대를 볼수 있을까요?

Kiss me a I I now? I like what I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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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it like it like it baby Not 네. 제, 저도 수록곡 중에 마음에 드는 곡이 있는데. 요 말씀하세요. 그것은 제 자작곡인 나와 나의 날입니다. <laughs> 왜말안 하나 했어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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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웃음> 네. <웃음> 지금 물어보려고 랬대요 <했어요. 웃음> 소개 좀 해주세요, 직접. <laughs> 어, 제 자작곡인 나와 나의 날은 네. 베리굿 여섯 명의 목소리와 리얼 악기로 구성된 우아하고 <laughs> 아련한 감성 멜로디 팝. 장르는 팝 발라드 r b 고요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웃음> <웃음> 우리 고온이 좀 숨이 찬것 같은데 <laughs> 그럼 하나만 우리 고은의 자작곡은 언제 꼭 들어야 되나요? 사실 이 자작곡을 겨울에 만들었어요. 좀 날씨가 이렇게 선선하고 쌀쌀한 날, 비가 <laughs> 올때 듣는 맞아. 거를 추천해드립니다.